당연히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상대가 지금 꽤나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본인의 이 기세가 지금 하늘을 찔렀는데 갑자기 공룡을 만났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적지 않게 당황을 하고 있을 것 같죠? 안녕하세요. 자, 5단전 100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대국 도중에 마이크 선이 뽑혀가서 뽑혀있는 것도 모르고 신나게 떠들었죠. 마이크를 이제 오래 쓰다 보니까 선이 종종 뽑히는군요. 두면서 계속 확인을 해야 되겠어. 자, 일단 상대분의 성적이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두 판만 이기면 이분이 승단을 하시는데 그거는 또 제가 못 보죠. 상대방의 승단은 막으라고 있는 거니까. 두는 속도에서 거의 자신감이 어마어마하군요. 야, 응수타진까지 기가 막히는구나. 자, 뭐 막을 수도 있고 늘 수도 있는데 열어서 여기서는 이제 이쪽을 막는 게 보통이긴 한데 여기서도 늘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자면 늘면 젖힐 때 여기를 붙여서 시받겠다. <clears throat> 이건 생각 못했나? 생각을 못했으면 뭐 빨리 줘야지 뭐 어떻게. 빨리 지는 방법 말고는 없죠. 네. 이거는 뭐야? 이거는 뭐지? 단수 치고 이을 때 막기만 해도 득이고, 아니면은 그냥 늘면 민다. 그러면 끊겠다. 빠지면 여기 있는 게 일단 선수가 되냐 안 되냐 이거를 봐야 하는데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살짝 수읽기를 좀 해볼까요? 단수 친다. 아니지, 아니지. 그냥 늘면 밀고 막을 때 끊는다. 누우면 맞춘다. 이건 맞춰서 나온다.
그냥 단수 치고 둬도 되는데, 단수 치고 이을 때 이제 손을 빼도 되거든요. 그래도 약간 이득 봤어 제가. 근데 왠지 이 욕심이 한 늘어서 두는 게 되냐 안 되냐 이걸 지금 보고 있거든요. 늘면 끊고 빠진다. 아, 그냥 치고 두는 게 낫겠습니다. 치고 이제 이을 때 손을 빼고 가는 거죠. 이거 막는 교환을 할지 나중에 이어서 둘지는 제가 선택을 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이제 뭐 우변이나 아니면 이런 데 침투 이런 거 붙이는 수 침투. 자, 우하기는 이제 가만히 냅두는 거예요. 와가지고 좋은 자리죠. 좋은 자리. 여기를 들어가야 되나? 침투. 여기를 들어갈까? 자, 단수 치고 있고 끊어 먹겠죠? 아, 안 먹네. 안 먹으면 위로 막아서 둘 수도 있고 빠질 수도 있어요. 빠지면 밀고 들여다보고 한 칸 뛰면서 진행을 하겠죠. 이게 상대가 더 싫어하지 않을까? 어이? 그걸 치받고 뛰어서 나가겠다? 글쎄, 그거 썩 좋은 선택 아닌 것 같은데. 썩 좋은 선택은 아닌 것처럼 보여집니다. 쌍립? 이게 왜 좋은 선택이 아니냐? 자, 야, 거기까지 뛰냐? 어떻게? 거기까지. 일단 여기 빠지면은, 아, 어차피 이거 끊는 수가 있으니까. 글쎄. 상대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네, 잘. 아니, 그게 뭔데, 그래서. 그게 뭐지?
바둑이 뭐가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대가 뭘 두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저야 뭐 원체 완벽하게 두니까. 근데 상대는 지금 뭘 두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또 똥폼을 잡겠다. 일단은 밀고 막으면 이제 어느 정도 탄력이 좀 나오거든요. 살아있잖아. 끊을 수 있나? 응. 이렇게 하고 이제 그냥 쓱 나가는 거지. 나가도 되고 요런 데를 뛰면서도 되고. 그리고 지금 여기 두면 살아있어요, 제가. 살아있는 돌을 계속해서 보강을 할 것이냐 아니면 역습을 갈 것이냐, 이것이 또 문제인데, 요런 거를 젖혀서 호구 치는 것도 괜찮아 보이고, 뭐 둘 데가 너무 많은데 상대는 지금 승단에 굉장히 부풀려 있단 말이야. 마음이. 자기가 당연히 이길 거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이 상대분이 지금 성적이 굉장히 좋은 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상대는 당연히 본인이 지금 이길 거라는 생각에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텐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어떡하냐. 이거 뭐야. 붙인 수가 뭔가 있어 보이는데? 야, 이거 예상했다는 듯이 지금, 그죠? 마치 그 예상을 했다는 듯이 두니까 이거 하나 늘면 젖혀서 둘 수도 있으니까 그냥 늘고 젖힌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clears throat> 넘어가는 거죠, 그냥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거지 뭐. 두 점은 잡혔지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놔야 되나. 두 점까지 살리면서 이건 먹어버리지. 이걸 내가 이어줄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먹고 축 치고 넘어가도 사실상 별게 없으니까 그냥 먹고 갑니다.
하나,
이러면 제가 또 선수를 잡을 수 있거든요. 이게 또 넘어가야 되잖아. 넘어가면 자, 선수를 잡을 수 있으니까 여기 끊는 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는 이 4점의 가치는 별로 없죠. 아, 또 거기를 붙여서 또 액션을 취하는구나. 이거는 왠지 반발을 해주고 싶은 느낌적인 느낌이랄까요.
하나,
어디까지 한번 가나 봅시다. <clears throat> 아주 그냥 파이팅이 넘치는 분인데, 결국 뭐 사람과 공룡이 싸우면은 사람이 이길 수 없듯이 지금 상대는 본인이 내심, 아, 내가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니구나라는 것 정도는 조금 인지하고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보고 있거든요. 좀 더 보면 알거든요, 이게. 이게 봐, 막 죽이잖아. 본인이 이길 수 없다는 것 정도는 아마 상대도 다 캐치를 하고 있을 거예요. 이거 뭐야, 뭐 손해만 잔뜩 봤잖아. 어? 이게 뭐냐고, 그게. 자꾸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 두텁게 두 점을 접수. 굉장히 두터운 자리죠. 이것도 뭐 두텁긴 한데, 이거는 제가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으로 그냥 행마를 할까요? 중앙으로 진출을 뭔가 좀 타이트한 수 없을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들여다보고 이런 걸 붙인다든가. 요거 붙이는 게 근데 약간 악수라. 왜냐하면 나중에 혹시 침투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에이, 근데 그냥 이 정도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 밀다 한 칸 띄고 이렇게 연결. 약간 연결하는 자세가 조금 촌스럽긴 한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면 여기를 뛸까? 조금 촌스럽긴 하죠, 행마가. 이거 좀 띄고 뭐 이런 식으로. 아, 요거는 별로 득인 것 같진 않아요. 뛰겠다? 뛰면 요렇게 이제 행마가 조금 나왔죠. 그럼 뭐야? 여기를 붙이고 두는 거는 치고, <clears throat> 이거를 빵 때림을 줘버릴까? 아닌가? 빵 때림을 줘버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연결. 보자. 여기를 그냥 이어놓는 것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니, 여기를 이을 이유가 없잖아. 이게 좋네. 치우겠다. 접수하겠다. 여기가 좀 엷어요. 그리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이거는 악수 교환이죠. 왜냐하면 그 이유는 이제 조금 있으면 알게 되실 거예요. 이거 안 받으면 요런 데 이제 건너붙였을 때 굉장히 맛이 나쁘거든. 당장은 아닌데 여기가 되게 좀 엷어 보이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넷.
아무데나 갖다 놔도 엷어 보여. 제가 봤을 때 나중에 이게 다 죽을 것 같아, 흑이.
여기 우하기 같은 경우 이렇게 젖히면 또 패맛이 있거든요, 이게. 제가 일부러 지금 안 두고 있는 거야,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맛이 굉장히 나빠요. 어디가 좋을까?
2번 남았습니다.
요런 데를 그냥 두 칸만 떼도 거의 뭐 기분이 상당히 나쁠 것 같은데. 이건 뭐야, 이건. 어딜 붙입니까? 예? 어디 두시냐고요? <coughs> 당연히 쉽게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을 텐데 상대가 지금 꽤나 당황하지 않았을까요? 본인의 이 기세가 지금 하늘을 찔렀는데 갑자기 공룡을 만났기 때문에 상대가 지금 적지 않게 당황을 하고 있을 것 같죠? 그러니까 초반에 빨리 두면 안 돼. 나를 상대로 말이야. 바둑이 너무 불성실했어. 겸손하게 둬야지, 바둑을. 저를 상대로 상대가 너무 빨리 뒀죠, 속도가. 그러면 안 되지. 이거 좀 끼우겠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니, 자꾸 거기를 전체 대마 이거 괜찮습니까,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단 3점 접수 들어갔고요. 짭짤하죠?
하나,
뭐야 이게? 그런 행마가 있습니까?
요걸 둠으로써 또 끊는 약점까지. 이딴 거는 뭐 무시하고 my way.
하나,
My way 덕분에 전체 대마가 몰살을 하셨습니다. 뭐 어떻게 놔야 돼? 자, 다 죽었네. 형이랑 둘 때는 착하게 둬야지. 뭐 맛이 있나? 여기를 그냥 받아버릴까요? 깔끔하게. 뒷맛 아예 없이. 사실 안 놔도 되는데 이제 던지라 얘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상대가 돌을 걷었습니다. 빠르게 복귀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붙였을 때는 이제 응수타진인데 이거 뭐 예전에 많이 보셨죠? 이것도 이제 끊어서 두겠다는 얘기죠. 단수 치고 밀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는 얘기인데 이제 늘었고 여기서 이제 보통은 여길 맞고 이렇게 진행을 시키는 거를 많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이걸 늘었잖아. 이거 무슨 뜻이냐면 이거 그때 붙이겠다. 흑도 이제 나가는 게 당연히 정수고 이때 백이 끊으면 돌파, 이으면 밀어서 이런 식의 변화가 있거든요. 나가는 맛이 있으니까 백도 예를 들자면은 뭐 잡는다. 그러면 뭐 흑이 이런 식으로 간다든가. 이게 또 하나의 방법이 되겠죠.
그리고 끊었을 때 잡으면 치겠다. 나가면 이제 뭐 단수 치고 씌운다든가 해서 그냥 씌워도 되고. 그러니까 살려주겠다는 얘기예요. 어찌됐든 이게 잡힐 리는 없잖아, 흑이. 살려주고 두겠다는 건데 상대방의 의도가 너무 뻔하니까 여길 붙였을 때는 의도가 너무 뻔하니까 제가 그냥 비틀어 본 거예요. 근데 상대가 붙였을 때 치받는 걸 모르고 여길 그냥 놨잖아. 이건 손해지. 네, 이렇게 하고 손 빼고 가니까 우하귀에서 흑이 좀 손해봤죠. 요새 현대바둑에서는 나올 리가 사실상 없는 형태라서 조금 자세하게 다루진 않겠습니다. 요 자리는 굉장히 좋은 자리고, 그리고 침투하니까 붙이고 이렇게 진행을 시켰죠. 치받는 수는 글쎄요, 제가 봤을 때 그냥 밀고 나가는 게 낫지 않나 싶은데 그냥 이렇게 뛰어나가는 거지. 이게 더 낫지 않을까요? 굳이 이거를 치받는 교환으로 인해서 여기 악수 교환이라 이게 밀었을 때, 그리고 왜 기분이 나쁘냐 하면 이게 여기를 빠지게 되면 이게 나와 끊는 걸 신경 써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흑도 이런 악수를 하게 되면은 여기 나와 끊는 수가 없어지겠지. 근데 이 2와 3이 원체 대악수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냐면 이게 예를 들어 손 뺐어. 그럼 나와 끊고 칠 때 뒤로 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싫어서 흑이 여기서 이걸 하나 끊어놓고 만약에 둔다 그러면 이게 없어요. 근데 이게 너무 악수라 이거지, 2와 3이. 그래서 차라리 흑의 입장에서는 그냥 밀고 가라. 굳이 악수를 뭐하러 하냐. 어차피 중앙으로 진출하는 게 목적이면 굳이 이 악수를 해줄 이유가 없다는 거죠. 이것도 사실 약간 애매한 것 같아요. 저는 집을 지키는 것도 아니고 조금 어영부영한 수가 아닐까 싶어요. 결국 두 점머리와 여기 교환으로 인해서는 집으로는 얘가 이득이지만 중앙으로 봤을 땐 얘가 훨씬 난 자리잖아요. 두 점 머리까지 맞은 상태에서 흑돌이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게 별로 의미가 없는 형태고, 여기서는 뭐 흑이 처리를 잘했고요. 빠지는. 여기서도 이제 여길 치받고 치받을 때 늘면서 행마를 하는 게 오히려 더 두텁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가자리에 끊는 수를 노리려면 두터움이 동반이 돼야 돼. 뭔가 이게 이제 당장 두라는 게 아니라 이런 노림수가 있다는 거잖아요. 두터움을 이용해서 얘와 얘를 좀 약간 양곤마틱하게 몰아갈 수도 있는 형태가 나올 수 있으니까 차라리 두텁게 만들어 놓는 거고, 이게 이렇게 하고 막말로 여기 좀 살아있잖아 돌이. 그럼 이 돌이 여기가 굳이 가 있을 이유가 별로 없다는 얘기죠. 대신 백도 이렇게 당장 살기에는 이거 당해 이거 당해 얘 당해 다 당해야 되니까 이렇게 안 사는 것 뿐이지.
붙이는 수가 있어가지고는 넘어가는 형태가 만들어졌고, <clears throat> 근데 사실 제가 이 붙이는 수가 저도 솔직히 좋아 보이진 않거든요. 그냥 나가는 게 저도 원래는 정수 같아. 근데 그냥 순간 보여가지고 더 본 거고 그냥 쉽게 살자 그런 의미에서 둔 거죠. 이 뛰어가는 타이밍은 별로 안 좋은 것 같고, 지금 굳이 이걸 왜 끼웁니까? 지금은 바로 들어간다든가 이런 정도가 낫지 않을까요? 굳이 교환을 뭐하러 해? 이제 더 이상 공격 안 되잖아요. 더 이상 공격 안 되니까 그냥 다른 데 두란 얘기지. 지금 상대가 여기 이어주는 거를 생각할 것 같은데 오히려 이렇게 돼가지고는 약간 선후수 관계도 좀 있고, 물론 제가 지켰지만 여기 지킨 수는 그래도 나름 괜찮은 자리라고 생각을 해서 둔 거고, 흑도 여기서는 바로 이걸 왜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젖힌 수가 어쨌든 있는데 그러면 놓고, 아니, 이걸 예를 들어 치고 놔도 되고, 이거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때리면 그냥 느는 자리가 굉장히 이게 뭐 별건 없지만 두텁거든요, 모양이. 이으면 여길 쏙 찔러는 수가 또 기분이 나쁘죠. 치고 이때도 요렇게 날일자가 낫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덮어씌우니까 답답해졌지. 이거 두면 탁 찔렀을 때 기분이 나쁘잖아. 그렇다고 여기서 뭐 어떻게 돼? 치받아? 그러면 끊는 수도 있지만 이거 날라가도 어차피 얘네 살리기는 좀 힘들 것 같거든요. 이렇게 딱 붙여서 두 점이 잡혀버리니까 이거 애초에 안 들어가니만 못했어. 안 들어가니만 못해. 차라리 그냥 여기를 그냥 들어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고, 이쪽으로 가는 게. 우하기 같은 경우가 지금 요게 선수라고 생각하면은, 요런 데가 선수라고 생각하면은 이쪽으로 여기로 뭔가를 살기 위해 사는 것보다는 이쪽을 통해서 뭔가를 하는 게 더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붙인 수로는 차라리 여길로 가는 게 더 낫지 않나. 저는 이제 그렇게 좀 보고 있는데, 바둑이 상대가 뭐 불리하다고 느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약간 좋지 않나라는 생각은 했는데 그것도 뭐 많이 좋은 것도 아니고 그냥 약간 여기가 굉장히 컸어 지금. 여기 두 점이. 그리고 이것도 여길로 와야지. 이게 뭐 도대체 왜 이거 나보고 이거 받아주란 얘기인가? 이걸 받아줄 이유가 없잖아 지금. 공배를 왜 놔 내가. 당연히 이쪽으로 오는 게 낫지. 여기가 한 칸이면 테마까지 남는 거죠.
이것도 이렇게 늘어서 하는 게 훨씬 낫고, 그럼 연결하려면 백이 이런 식으로 놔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럼 찌르고 들여다본 다음에 이거 놓고 여기까지 또 선수고, 이거하고 나중에 요런 데가 또 들을 수도 있고, 요거 교환 없이 그냥 중앙으로 지켜서 모양을 좀 일그러뜨릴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걸 하는 순간에 일그러뜨리는 모양은 안 나와. 자세가 나왔지. 이렇게 한 점 잡히니까 좀 피곤해졌죠. 얘가 또 실수였고. 이때부터는 뭐 별로 볼 게 없는 것 같습니다. 뭐 집도 백이 앞서지만 두터움도 백이 앞서는 형태라서 여기 한 방 가니까 기분이 너무 나쁘죠. 요런 데가. 그래서 요 바둑은 여기서 끝이 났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5단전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